암수 제가 먼저 던질게요.
네.
카운터.
드립니다. 템포 올렸어요.
잘라줬어.
좀만 들어가 있어요.
아, 우리는 맞아. 저거, 오우야, 이거 생몸으로 맞는 거 쉽지 않구나, 이거.
다섯 시.
다시 확인.
유미가 암수.
나 다다음에 가는 다다음 패턴.
하나만 골라요.
똥 빼고 오면 삼 번.
카운터.
카운터.
굴러갔. 어, 어, 에. 고래, 고래 조심 좀.
고래 지금 방금 이제 생성될 거예요.
수연 가만히
한거 나옴.
음.
있어요.
자, 왼쪽 위에 안전.
따라가.
음, 보스까지도 안전.
뭐 가능. 음, 옆지 안 도와줘 버리고.
수연 없어요.
고래 사라졌고. 끌, 끌, 끌.
끌.
올라서
같이. 이거 이 번. 여기 광시. 합주사.
벽타기.
아, 저 탔어요.
제가 위에
일곱 시인 것 같아요.
위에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나오고 다다음.
전사 하나 돌려요.
<clears throat> 어, 뭐야 이거.
카운터 조심.
이거 가능.
카운터.
원래 올려요.
삼 번.
고래 조심. 끝나버려.
열두 시.
열두 시.
아.
공습 찍을 때 가능, 하루.
아니, 근데 이 버블이에요?
음.
맞아. 네, 만세님.
우리도 이 번.
네. 찍을 때죠?
찍고 올릴게요. 네.
어, 말하다 틀릴 뻔. 음진으로 줄게요.
어, 야!
뭐야? 야.
삼 번 된 듯? 삼 번 올림. 바드 왼쪽. 수양까지. 여기 광시.
<laughs> 메두사 일 파티.
뭔데 갑자기 돈?
왜 저러는데?
<laughs>
그 양반?
어, 샀다. 개꿀.
네루미.
아.
빤스런.
어, 어, 어.
오.
오, 씨.
안 걸리게 조심해. 바닥 아파요. 끌 조심. 안.
안.
한 삼 번 올릴게요.
뚜디 가능.
십 초 뒤?
음.
끌.
넬라 있고.
원기. 갈갈이.
알가리.
갈갈이.
어.
어, 상수님 안 죽었어.
넬라 들어왔어.
괜찮아.
상수님 천천히 하세요. 패턴 보고.
아무것도 없어.
항상 대할 때.
넬라만 있대.
돼요, 양이? 뭐야, 올렸, 올렸구나.
좀 위로 올라.
위로 가죠, 위로.
응. 위. 어?
어, 왜 안 움직여?
어, 씨발.
어,
왜 안 움직여? 리버스도?
어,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나도. <laughs>
가면 셋이 꺾감.
네.
맞았어요.
우리 이 번 한번 올렸어.
다음 패턴에 가능한데 가는지만 보고.
네. 무력대 올릴게요.
음, 음, 무력대가 아직 아직 일, 위, 오, 여유.
어 서포틀 서포틀 <clears throat> 서포 평타도 치지 마셈.
일, 이, 이 아래.
네.
오케이.
아 이거 음 치면 아예 아예 치면 안 돼. 건들면 안 돼 그냥 아예.
암수 제가.
어, 저 무력.
어 이거 밀릴 수도 있는데?
조절하면
어. 밀어요.
끌.
머리 확인.
나인 것 같아.
맞아요.
아니면,
십 초.
여기가 일 파티. 이 번.
일 번만. 영. 패턴 보고 가는.
한번 올림.
봤어요.
어, 맞네.
아.
아홉
아홉
왼쪽 하자.
시.
시.
음.
오씨. 누구야?
오.
<gasps>
오오.
<laughs> 선보.
괜찮아 조금씩 않는다. 나 똥 빼는 중.
알다리
대가리.
알바비.
오, 여기 잘못 걸리면은.
갑시다.
드릴게요. 오래 조심.
한 번,
디트아님 워로드. 워로드.
어, 메두사 사 아니 뭐야. 싸 싸 싸버려. 아래?
왜
아싸 쪽쪽.
저
천상 길어요.
이거 올려요.
그냥 가봐요.
저 천천히.
깼어, 위에 거 깼어.
오, 오! <laughs>
아, 저 뭔가 호탕하게 웃을 정도로 뭔가 일이 있었구나.
여섯 시 헬프 여섯 시.
여기 광시.
아, 스택 빠졌.
어? 이거 뺏어 먹으면 안 되지.
<laughs> 리버스.
삼 번 삼 번 내가 봄.
네, 삼 번
누구셨어요?
확인.
워로드.
<laughs> 아, 방금은 너무 웃겼다.
뭐야.
패턴 보고 가는. 갑시다.
유리할게요.
읽었어요. 오 초 뒤 삼 번.
박.
아,
바깥.
벅벅?
암수 제가 썼어요.
아까, 아까.
삼 번 올림.
네.
봤어요?
갔어요.
뭐야 씨 아. 하하하.
이거 다 하고 나서 가는.
네. 어?
뭐야, 매혹, 매혹, 매혹.
그거 가까이 가면 매혹 먹어.
어, 어?
<laughs> 지금 가능?
저거 어떡하지?
공습.
풀어줬네. 위.
어그로 디트.
위에 가만히. <clears throat>
다음 거부터 돼요, 양님?
음, 배.
음, 드릴게요.
음.
담글 거예요?
삼각이요?
끌.
네.
빼고 쓰는 게 나으려나?
어?
카운터.
이거, 이거 <clears throat> 메두사도 보고 친구도 봐야 되는데.
아, 맞았어요.
매드선 이제 나오고.
와플.
황술님 잠그셔요?
여기 약간 잘못 걸린.
네.
안,
안.
한
요로 들어.
반,
위에 조심하세요. 똥 사라질 때까지. 메두사 아래서 해.
안전자리 먼저.
일로와, 일로와.
브리핑 해주세요.
일, 이.
일, 이,
<laughs>
그다음 모임?
<laughs>
빵.
마우스가 안 움직여.
그냥 딜 중할까요?
개웃기네.
이제 일 분 조금 넘게 딜함.
아니 그 아싸리 그냥 어차피 에스더 안 갖고 갈 거면 칠십
친구.
근데 우리 매우 무슨 사람 너무 많아서.
그러면은
칠십, 칠십 유지되는 사람만 유지하고 나머지 빼고 딜해 그냥.
아, 그래. 나 뺀다. 그 천하야. 가져감.
음.
아홉 시.
빼고 생각도 뭘까요, 그러면?
음, 칠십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은 유지해.
이제 유지할 사람은 진짜 맞으면 안 돼.
아.
상설님 사이클 되면 말씀해주세요.
암수 내가,
안, 제가 넘.
다음 걸로 가죠.
버, 버프 아무거나 하나만 넣어줘.
그 아래 붙어요.
따라오세요.
네, 열려요.
쌤들 따라와요.
일곱 시.
예. 일곱 시에 열려.
일로 와.
글쎄
공습, 공습.
아래로 갈 거야.
여기서 내려갈 거야, 내려갈 거야.
가만히.
가만히.
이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찍고 안으로.
오른쪽으로 빠져야 돼. 오케이.
상설님 다음 거.
창작 가능해.
끌.
오케이.
끌.
어, 이 끌리면, 어, 끌려야 되는구나.
나이스.
이거.
난 좋아 오히려.
넣을 준비하세요.
내 쪽이었구나.
버프 올렸네.
네, 창각도 때문에 올렸는데 안 맞네.
버프 언제 들어와? 오케이, 들어왔구나.
어, 확인.
잠시만요.
시작 있니?
방약 있어요.
어우, 오, 살았다.
음, 가격대, 가격으로 한번 해줘.
네. 아, 이거 나 매혹 돼야겠다.
이죠 그냥. 이 찍대 주세요.
네.
사람이 어느 정돈데?
어, 이거 그냥 매혹 돼야지.
응, 그건 매혹 돼야 돼.
어. 지금 잡혀, 잡혀, 그냥 잡혀,
그래.
끌릴게요.
잡혀. 어, 잡혀요.
잡혀, 잡혀.
아,
딜은 넣어.
굿.
어, 없어요.
너 위모 있냐? 없어도 되지? 봤어.
죽었네.
죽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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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가
아니, 안 죽었어.
아니요, 전 안 죽었어.
비아키스가 죽었다고.
제가 죽었어.
이게 두 개.
이,
열두 시.
왼쪽 아래, 아래 우선.
아, 아드각은 유지가 너무 빡세네.
안나, 우리 난나 누나 부를 거예요.
에. 이거 이러, 이러고 있으니까 우리 비하드 버스 그런다, 만세님.
<laughs> 씨.
난나 써줘.
없었네.
음, 음.
이거 다섯 시 바로 겹칠 거야 그냥.
그냥 와. 이거, 이거 수연이랑 쉴드 줘야 돼.
그냥 겹쳐. 아예 아예 한 점으로 겹쳐야 돼.
일로 와. 어디가 다 뭐야, 거기서. 그럼 도넛 다 맞잖아.
메두사는 보면 안 돼.
벌써 끝나. 만세님 죽을 듯.
만셈 너무 높다.
아 뭐야 이거.
겹쳐야
만셈 바로 갈
아
된다니.
거예요.
선생님 전퇴.
아 풀었어, 풀었어.
잘 가요.
아니, 그냥 데리고 와.
아니 거의 다
음
데리고 와.
끝났어.
데리고 와.
그냥 죽여, 죽여 그냥 죽여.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냥 해.
일로 와봐.
어.
응 죽이.
그래. 그게 다네.
<laughs>
어 나 왜
<laughs>
너무 매혹했어.
한수
아 또 매혹 걸렸어.
죽여 그냥. 빨리 죽여.
에 죽였음.
어.
음.
난 가차 없어.
네.
<laughs>
<laughs> 그래.
그냥 과감히 죽여 그런 거.
오.
끝나겠지 뭐 이제. 디티 있는데.
아닌데. 어 오.
수고요.
수고연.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세요.
오케이.
아 아까 리버스.
고생했어.
<laughs>
깔끔하다.
엠브이피 엠브이피 무조건 나지.
음. 아 이뎀도 저거 해서?
무조건. 예.